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2019년도에 노브랜드 버거가 출시했잖아요. 올해 3월에 노브랜드 피자가 오픈했습니다. 가성비 피자일 것 같은데요. 대신 맛봐드리겠습니다. 작년 10월에 공정위에 노브랜드 피자 가맹 설립을 위한 정보 공개서가 제출이 됐는데요. 그때 당시에 신세계 푸드에서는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고 얘기를 해서 올해 중순이나 올해 말쯤에 오픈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오픈이 됐습니다. 이곳이 강남구 대치동인데요. 학생들이 많은 곳이잖아요. 학원 가는 중간에 피자 한 쪽씩 먹고 갈 수 있도록 학생들을 겨냥해서 만들어진 집인 것 같습니다. 저는 피자를 시킬 때 피자의 퀄리티를 보려면 페퍼로니 피자를 시키는데요. 여기도 페퍼로니 피자를 한 판 먼저 시켜보겠습니다. 자, 키오스크에서 피자 시키고요. 셀프 서비스 바에서 접시랑 포크 가지고 오는데요. 조각 피자는 직접 가셔서 주문을 하셔야 되는데요. 하루에 세 가지만 랜덤으로 돌아갑니다. 조각 피자는 포장은 안 되고 매장에서만 드실 수 있습니다. 투머치 페퍼로니 피자가 나왔습니다. 가격은 15,900원인데요. 가격이 싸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14,000원대부터 20,000원대까지거든요. 컨셉이 10,000원대인데 20,000원대 그런 퀄리티를 보여주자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피자는 예쁩니다. 크게 한번 재볼게요. 제 손을 쫙 펴면 22cm인데 한 5cm 정도 더 있으니까 약 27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10인치 이상 되고요. 투머치 페퍼로니라고는 하는데 페퍼로니로 가득 차가지고 치즈가 안 보일 정도, 그런 걸 기대했는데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도우가 이렇게 잘 부풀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이렇게 부풀게 만들었거든요. 색상도 도우가 브라운색으로 잘났죠, 색깔. 제가 손으로 먹기 위해서 장갑을 가지고 왔습니다. 매장에 있는 게 아니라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향은 페퍼로니 향하고 시즈닝 향이 섞이니까요, 살짝 그 마라향 같기도 하고 라면 냄새도 살짝 납니다. 페퍼로니에서 나온 기름이 빨갛게 떴잖아요. 기름지고 그리고 도우가 쫄깃쫄깃하고 맛있네요. 그 페퍼로니도 국내산 제품을 쓰는 것 같은데 가끔 가다가 페퍼로니 피자를 시키면 밀가루 페퍼로니가 있어요. 거기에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맛 괜찮습니다. 핫소스하고 피클은 피자를 시키면 하나씩 나오고요. 콜라 사이다가 좀 특이합니다. 브랜드 사이다, 브랜드 콜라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매장이 일회용품 사용 제한 매장이라서 스트로는 없어요. 코카콜라보다는 탄산감이 좀 약하긴 하지만 특별히 맛이 없다거나 이상한 향이 느껴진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처음에 가져왔을 때는 라면 향이나 마라향 같은 게 살짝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먹으니까 그런 냄새는 안 나요. 그런데 토마토 소스가 새콤합니다. 좀 신맛이 좀 강한 편이에요. 토마토 소스는 깡통을 열어갖고 쓰는 토마토 페이스트가 있고, 토마토를 직접 다져서 만드는 홀토마토 베이스가 있는데 어떤 걸 쓰시는지는 모르겠어요. 좀 신맛이 좀 강한 편. 제 입맛에는 조금만 덜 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드는데요. 그거 말고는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도우에 신경을 많이 쓰셨는데요. 생도우의 쫄깃함과 맛이 너무 좋아요. 피자 도우 때문에 피자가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생도우 같은 경우는 배달돼서 갔을 때는 좀 식으면서 살짝 질겨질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 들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각 피자는 직접 가서 시키면 되는데요. 피자는 나온 다음에 30분이 지나면은 폐기를 한다는데요. 바로 데펴서 주시는 건 아니고 온장고에서 있다가 나오는데 온기는 남아 있어요. 피자를 시켜서 조금 오래돼서 받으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고요. 멕시칸 치킨 나초. 나초를 위에다가 부셔갖고 올렸구나. 멕시칸 퀘사디아 먹는 맛인데요. 밑에 깔린 다진 할라피뇨 때문에 매운맛이 나고요. 위에 부셔서 올린 나초가 나초 향이 강해요. 그런데 이 나초의 식감이 바삭바삭하다기보다는 살짝 좀 지걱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요 식감이 싫을 수도 있겠어요. 말라있는 나초는 반을 접으니까 나초에 수분이 들어가면서 지걱거린 바삭함이 좀 줄어들었어요. 메뉴에 고추 표시가 있구나. 밑에 깔린 할라피뇨 때문에 매콤한 맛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매움이 많이 맵지는 않고 신라면 먹고 나서 입안에 남는 매움 정도? 그리고 치즈하고 기름이 있기 때문에 그 매운맛이 이렇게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맵다는 트러플 머쉬룸 스테이크. 스테이크가 많이 올라갔네. 트러플 향과 스테이크 향이 섞여가지고 막 싸우고 있어요. 입에 넣으니까 트러플 향이 좀 더 강하게 느껴지는데 씹다 보면 트러플 향은 다 날아가요. 트러플 오일을 좀 뿌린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는 스테이크와 할라피뇨, 양파, 치즈가 이제 서로 잘났다고 막 싸우고 있는데 그냥 불고기 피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불고기 피자에다가 트러플 오일을 살짝 뿌린 느낌. 스테이크는 당연히 소고기일 텐데 소고기 느낌이 아니라 돼지고기인지 소고기인지 그냥 어떤 고기 덩어리가 씹힌다 그런 느낌이에요. 기본으로 다진 할라피뇨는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마늘은 후레이크가 아니라 생마늘을 잘라서 올렸습니다. 그래서 후레이크처럼 튀겨져서 딱딱한 게 아니라 그냥 마늘을 구워서 수분도 꽤 많아요.
소스도 그렇고 토핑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공산품 제품을 막 얹어서 만든 게 아니라 직접 슬라이스를 해서 좀 수제 피자 느낌이 납니다. 이 피자를 보니까 노모 피자, 땡스 피자, HDD 피자, 잭슨 피자 이렇게 생각이 나는데, 이태원의 잭슨 피자는 얼마 전에 이마트와 함께 피코크에서 콜라보해서 출시가 됐어요. 아무래도 그런 수제 피자들의 많은 영향을 받은 것 같고요. 토핑이나 치즈의 양은 조금 달라도 거의 좀 비슷하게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퀄리티가 꽤 있다. 야, 볼로네제 파스타 7,900원이잖아요. 양이 우선 너무 적어요. 우선 여기서 조금 살짝 마음이 상하네요. 라구 소스 맛이고요. 미국식 미트 칠리 소스 향도 나요. 맛은 뭐 피자집 오븐 스파게티 딱 그 정도 맛이에요. 더 나쁘진 않아요. 그보다 좀 맛있다면 맛있는 정도? 근데 양은 좀 아쉽습니다. 그거 빼놓고는 괜찮네요. 10,000원, 20,000원대 가격으로 20,000원, 30,000원대 수제 피자의 퍼포먼스를 내려고 노력한 게 보입니다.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 그래도 가성비 괜찮고요. 여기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데 조각 피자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브랜드 버거가 올해 260개 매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데요. 노브랜드 피자도 곧 여러분의 동네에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